정자부터 시작하는 망나니 재벌 생활? 너무 시작의 시작부터 하는 거 아닙니까? 아까도 <laughs> 정자 나오더니 여기서부터 레벨업을 하면 진짜 얼마나 일찍 준비를 하는 거야. 이 정도면 거의 top 3 안에 들거든요? 정자씨가? 키워드 입수라고요? 이런 키워드는 별로 얻고 싶지 않은데. 오늘 해볼 거는요, 재밌는 걸 봤는데 웹소설 월드컵? 웹소설들이 요즘에 너무 많아가지고 그 conceptual한 웹소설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 중에 뭘로 할까? 현우 터지는 웹소설 제목 월드컵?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정자부터 시작하는 망나니 재벌 생활? 너무 시작의 시작부터 하는 거 아닙니까? 얼리 어답터입니까? 그 다음에 돈 받고 키운 용들이 내게 집착한다. 근데 이게 좀 심하다. 말년병장이 이등병되다. 지구엔 내 집이 없다. 아, 뭐 이런 끔찍한 사람들 난리. 제목이 선 넘었다고 너무 끔찍하다고. 이거는 누구를 위한 소설이야? 생각보다 재밌다. 궁금해서? 아, 미필은 본다고? 지구엔 내 집이 없다. 나도인데. <laughs> 평범하다. 이제 보니까 요거네요. 인생은 한강뷰 아니면 한강물이다. BJ가 싸움을 잘하. 와! 진짜 요즘 핫하다는 그런 주제들 다 모은 거 아니야? 요즘에 내가 웹툰 같은 거나 그런 거 보니까 약간 BJ, 스트리머, 유튜버 이런 주제들 좀 핫하더라고요. 또 웹툰에서 또 많이 하는 게 학원물, 일진물 약간 이런 거. 그걸 두 개를 섞어버린. 이건 뭐죠? 인생은 한강뷰 아니면 한강물이다. 아, 고양이 자세 매매법, 공룡 매매법, 요가 자세 매매법. 진짜 요즘 소설들 상당히 트렌디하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BJ가 싸우면 잘. 황제 부부가 자꾸 윙크합니다. 설마 둘 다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겁니까? 그 손 내려? 아, 네. 재벌집 손자가 회귀해서 종말을 대하는 자세. 와, 이젠 별내 별게 다 섞여있네. 재벌, 회귀, 종말. 이거 적어놔야겠다. 이상형 월드컵 하고 우리도 최고의 웹소설 한번 만들어보죠. 인간 자체가 그냥 강함. 와, 니 스킬 쩔더라. 읽고 싶은 거는 난 인간 자체가 강함 쪽이 좀 더 읽고 싶기는 해. 인자강. 아까도 <laughs> 정자 나오더니 여기서부터 레벨업을 하면 진짜 얼마나 일찍 준비를 하는 거야. 키워드 입수라고요? 이런 키워드는 별로 얻고 싶지 않은데. 한국인이 게임을 잘함. 국뽕이 차오르는 멋있는 <laughs> 제목인 것 같고요. 정자부터 레벨업. 레벨업 이것도 중요하다. 아니, 제가 이상형 월드컵 하면 원래 말이 진짜 많은데 이거는 압도되고 있어. 내가 지금 뭔 말을 해야 될지 멘트가 이거보다 아무리 해도 셀 수가 없어. 그냥 느끼고 있어요, 제목을. <laughs> 개망. 아무리 그래도 개망난이 철저히 뭡니까? 에? 조상님인데 이것도 뭐 개망난이다 이런 거보다 뭔가 빙의를 하거나 이런 거 아닐까? 개망난이의 이 망나니도 키워드라고. 망나니. 아, 잠깐만. 시한부라서 남주의 형과 결혼을 했더니 내게 집착한다. 집착이 또 중요한 키워드네. 약간 집착하는 게 중요하네. 나 문과라도 안 죄송한 이 세계로 감. 문과라도 죄송하지 않은 세계가 있어? 너무 좋은데? 와, 재벌 중에서도 그냥 재벌이 아니고 핵재벌이 돈을 숨김. 회귀했는데 축구가 너무 쉬움. 아, 이 세계. 재벌 중에서도 핵재벌. 회귀 너무 쉽다. 너무 잘한다. 이런 것도 중요하네. 약간 먼치킨류. 소시오패스가 수사를 잘함. 진짜네. 왜 이렇게 음슴체가 왜 이렇게 많아? 잘함. 쉬움. 아기 마탑주가 S급 정령사를 키우면 S급 아기. 이게 좀 어지럽네요. 주인공이 음식을 숨김. 별조각 300개를 선물하신. 얘 먹방하는 애네. 밥을 어디 숨기는 걸까? 아니지. 숨기고 많이 먹는 척 하는 거지. 많이 먹는 척. 그런 거 아닐까? 고고학자인데 땅을 안 파. 킬방원 동생이 되었다. 실례지만 고고학자인데 왜 땅을 안 파시는지. 뭐 물론 고고학자가 땅을 꼭 팔 필요는 없죠. 편견이긴 하지만. 근데 왠지 좀 왜 이렇게 얄밉지? 얘 표정도 그렇고 왠지 그냥 존내 얄미워. 수령님 적당히 좀 하세요. 내 성자는 하꼬 스트리머. 아! 일단 수령 김정은 빙의물이라고요? 김정은 빙의물도 나오는구나. 성좌는 하꼬 스트리머. 성좌물이 뭐냐면 성좌라는 스폰서가 막 이렇게 싸우고 하는 애들을 그 신이 한 명을 픽해가지고 얘 괜찮다 해서 키우고 뭐 이렇게 후원해주고 이런 거. 근데 성좌가 하꼬 스트리머다. 그러면 안 좋잖아. 내 성좌는 우정잉. 거의 방치죠. 내 인생도 바빠가지고. 성좌님 진짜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괜찮아. 너를 믿어. Love yourself. 넌 충분히 지금 그대로만 하면 돼. 파이팅. 이렇게 이제 로또 2등이라고 말하고 다니련다. 왕따가 격투기를 잘함. 나왔다. 잘함. 근데 제목도 제목이지만 본인들 필명도 개대충 짓는 것 같아. 그 야근의 신, 아몬드빵. 뭔가 검색해도 묻힐 것 같은 그런 필명들도 너무 많고 이렇게 대충 지으시는 것 같아. 이 정도면 거의 top 3 안에 들거든요? 정자씨가. 정자부터 잘생겼다. 얼마나 잘생겼으면. 천재 작가가 재벌 여친을 안 숨김. 일단 천재 작가인데 여친은 재벌이고 근데 안 숨김. 숨김 안 숨김 이거 중요하네. 지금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 중요하다. 너무 쉬움, 숨김 중요한 것 같은데? 재벌 정자를 숨기기 너무 쉬움. 아, 모르, 미안. 안 되겠다. 자, 나 빨리 넘길게요. 나 죽고 혁명해라. 주인공이 힘을 숨김. 이게 원조 숨김이라고요? 언제까지 숨기죠? 내용은 안 숨긴다고요? 아, 오케이. 나 혼자 천재 재벌로 레벨업. 와, 천재 재벌로 레벨업. 이거 진짜 날아가는 의자에 앉히고 나 앞으로 웹소설에서 이 키워드를 넣으면 물에 빠집니다. 이러면은 이분 진짜 여러 번 <laughs> 아, 나 혼자. 붕어된 썰품 킥킥킥. 진짜야? 진짜 이름이 쫄면의 삼겹이세요? 진짜 먹을 줄 안다. 진짜로 붕어가 됐다고요? 그럼 소설 내내 붕어세요? 지금 이거 어퍼컷이야? 붕어 성장물 뭐 이런 겁니까? 이거 재밌어 보인다고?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비린내 나는 어류들의 이야기는 그다지 궁금하지 않은데 나는. 근데 이런 conceptual함이 이제 사람들의 이제 이목을 끌지 않나. 읽어보고 썰 풀어주세요. 진 읽기 싫으니까 나한테. 이게 확실히 임팩트 있네. 중대장은 너희에게 회귀했다. 실망한 게 아니고 회귀를 하면 어떡해요. 어디에 회귀를 누구한테 한 거야? 검사가 법을 모름. 그럼 어떡해요? 알 건 알아야죠. 야구 빠따 들고 있는데 그냥 때려가지고 해결하는 겁니까? 이거는 뭐 그거지. 이게 너무 많으니까 모름 막 이런 게 생긴 거지. 아저씨가 야구를 참 잘한다. 잘함. 개새끼 남편. 아, 죄송해요. 나 아무 생각 없이 읽어버렸네. 진짜 너무 강렬하다. 왕자를 너무 잘함. <laughs> 이제는 뭐 왕자를 잘한다? 뭔 말인지도 모르겠어요. 우리 딸들이 돈을 잘 번다. 뭐가 뭐를 잘한다. 요렇게 짓네 사람들이. 요 틀에 맞춰서 하면 되겠네요. 문법이네 문법. 진짜 쩐다. 이 세계 밀림의 공룡이 이 세계. 진짜 쩐다는 뭐가 쩐다는 거야. 뭐가 쩌는데요. 이제 말도 안 해줘? 그러니까 우리도 숨김 이렇게 지읍시다. 숨김. 또 나왔어! 이거는 키워드로 안 적을 수가 없다. 꽃만 키우는데 너무 강함. 너무 강함 또 나왔네요. 앞에는 조금 어줍잖은 내용이 나와야 되는구나. 회귀한 아내가 나를 너무 좋아한다. 아기 스트리머의 수금생활. 아, 나왔다. 아기 스트리머. 뭘 해도 이게 돼. 회귀한 아내가 나를 너무 좋아한다. 회귀 부부. 아니 근데 진짜로 여러분들 붕어된 썰품보다 강렬한 웹소설을 지을 수가 없어. 이걸 이길 수 없어. 붕어된 썰품으로 하겠습니다. 이거네. 자, 그래가지고 빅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제 족보를 만들었습니다.
하꼬 스트리머 우정잉 모르는 실바인 썰.
우정잉을 웹소설 제목 버전으로 지어보기.
S급 천재 스트리머 우정잉이 붕어의 정자로 회귀했는데 힘을 숨김.
그런 적 없어! 우리 아빠 무슨 소리야!
전생에 예수급 아이돌이 방송을 너무 잘함.
아, 이게 팩트가 아니더라도 뭐 웹소설 버전이니까 여러분. 전생 SSS급 아이돌이 하꼬 스트리머로 환생했는데 방송이 너무 쉬움.
회귀한 S가
약간 이런. 아, 회귀했는데.
당장 실바인
망나니 스트리머 우정잉 수준을 너무 잘함.
아! 숨만 쳤는데 너무 강함.
우정잉 구독자가 국가인 보는 걸 숨김.
<laughs> 왜 숨겨?
협곡에선 망나니 브론.
아, 루다님, 제가 요즘 키워드들 제가 정리를 다 해봤는데 요즘 대세 키워드 다 넣었거든요, 지금. 없다고요? 요즘 대세는 뭔데 도대체 그러면? 이혼 후 회귀? <laughs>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요즘에 이혼이 <laughs> 대세래요. 예, 말이 좀 이상한데 이혼에 그치지 않고 회귀까지 해버려야 된대요. 진짜 독하다.
김파맨과 4주간 조정 기간 중 회귀했습니다. 이런 거 어때? 흥미롭지 않아? 아, 회귀함. 아, 집착하는 것도 넣어야 되는데. 집착하는 개새끼 <laughs> 남편과 회귀한 거를 숨겨. 내용이 궁금하다고요? 아, 내용이 뭐냐면 남편이 나한테 너무 집착하는데 재벌이야. 핵재벌. 근데 집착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혼을 하기로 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를 잘 안 놓아주고 일단 조정기간을 가지라 해가지고 조정기간을 가지고 있는 중에 회귀를 해서 그와 만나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는데 그의 수렁에 빠져드는. 이제 결혼 전엔 더 잘해준 거야. 결혼하고 나서 못 해주는 거야. 그래서 너랑 결혼하면은 되게 안 좋은 미래가 펼쳐질 것 같고 너가 나한테 되게 집착할 것 같고 나한테 걔 망나니처럼 할 것 같아서 절대로 결혼 안 할 거다 하니까 걔는 에? 내가 왜? 나는 그럴 리가 없다. 그런 러브 코미디. 알고 보니까 남편도 회귀를 했어. 맞아. 더블 회귀한 거야. 더블 회귀. 근데 남편도 회귀했다는 걸 나한테 숨김. 아, 너무 길어지고. 뭐라고요? 이걸 네 글자로 고백부부라고 한다고요? 잉차차. 원래 라노벨식 제목의 원조가 1719년에 발표한 로빈슨 크루소의 제목
이혼 부모와 결혼한 현우.
조난당해 모든 선원이 사망하고 자신은 아메리카 대륙 오리노코 강 가까운 무인도 해변에서 28년 동안 홀로 살다가.
마침내 기적적으로 해적선에서 구출된 요크 출신 뱃사람 로빈슨 크루소가 그려낸 자신의 생애와 기이하고도 놀라운.
모험 이야기. <laughs> 원래 유행은 돌고 도는 거야. <laughs> 로빈슨 크루소가 내용을 안 숨김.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